늑대는 한 번 공격한 대상을 끝까지 따라가 공격하는 무서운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이에 비해 공격력은 사로 낮은 편입니다. 늑대를 길들이면 빨간 목줄이 채워지는데 이 목줄에 염료를 사용해서 목줄의 색을 바꿀 수 있습니다. 늑대의 남은 에이치피는 꼬리의 높이로 알 수 있는데 야생 늑대의 꼬리 높이가 낮은 이유는 기본 에이치피가 팔이라는 꽤나 낮은 수치로 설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. 길들인 늑대는 에이치피가 삼 이하로 떨어지면 낑낑거리는 소리를 냅니다. 늑대에게 음식을 먹여 체력을 회복시킬 수 있는데 이때 플레이어가 먹으면 안 좋은 효과를 주는 음식들도 늑대는 아무런 문제없이 먹을 수 있습니다. 길들인 늑대에게 명령어로 높은 생명력 강화 상태를 주고 재생의 물약을 뿌려주면 그 자리에서 빙글빙글 돌기도 합니다. 늑대는 일 점 이십 점 사 버전까지는 한 가지 종류만 존재했는데 이후 패치로 여덟 종류가 더 추가되었고 이중 산림지역에서 생성되는 는 해당 지역에서 딱 한 마리만 생성되기에 모든 종류의 늑대들 중 가장 만나기 어려운데요.
Snowy wolf.
이게 어느 정도로 힘드냐면 다른 종류의 늑대들과는 달리 이 친구만 얻는 챌린지가 따로 있을 정도라고 합니다. 네, 뭐 그렇다고요.